안녕하세요. 근곡제일농원입니다. 오늘 여 미륵사 절터에 와갖고 구경하고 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구층 석탑입니다. 십 대 명당 중에 한 자리 들어갑니다. 앞에는 연못이 있고요. 진흥수가 흐르고 있습니다. 사방이 꽉 둘러싸고 포근합니다. 한번, 한번 보세요. 참 기가 막힙니다. 이 자리가. 좋습니다. 저쪽에 들어오는 입구는 박물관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쪽에 보이는 데는 어린이 박물관이고요. 오늘 좋은 구경했습니다. 좋은 데가 구경 잘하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끊겠습니다.